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내외분의 국빈 방미 관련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주요 일정에 관해 설명드린 후에 이번 방미의 의의 그리고 기대 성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사월 이십사일부터 사월 이십구일간 조셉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질 바이든 여사의 초청으로 미국을 국빈 방문할 예정입니다. 윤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은 사월 이십육일 수요일로 예정된 백악관 공식 환영식과 정상회담, 국빈 만찬을 포함해 여러 일정을 오랜 시간 함께하면서 지난 칠십 년간 축적된 한미동맹의 성과를 축하하고 미래 동맹의 발전 방향에 대해 심도 있는 의견을 교환할 예정입니다. 윤 대통령은 사월 이십칠일 목요일 미 상하원 합동의회 연설을 통해 자유민주주의, 법치, 인권의 공동 가치에 기반한 동맹의 칠십 년 역사를 돌아보고 현재 한미 양국이 당면한 도전 요인을 진단하며 앞으로 양국이 함께 지향할 동맹, 미래 동맹의 청사진을 제시할 것입니다. 이어 해리스 부통령 내외와 블링컨 국무장관이 주최하는 국빈 오찬에 참석한 뒤에 장소를 옮겨서 미국 군 수뇌부의 정세 브리핑을 직접 받을 예정입니다. 아울러 윤 대통령은 워싱턴 방문 기간 중에 한미동맹 칠십 주년을 기념하는 다양한 행사에 참석할 것입니다. 우리 동포 한미 양국의 기업인, 정계, 문화계를 포함한 여러 분야의 인사들과 만남을 가질 예정입니다. 특히 미국 측은 정상회담 하루 전인 사월 이십오일 저녁 윤 대통령 내외분과 바이든 대통령 내외분이 함께하는 친교의 시간을 준비하고 있다고 알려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 내외가 각별히 신경을 써서 준비하고 있는 만큼 양국 정상 내외분 간의 우정과 신의를 더욱 돈독히 하는 시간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워싱턴 방문을 마친 후 이십칠일 늦은 시간 보스턴으로 이동해서 다음 날인 이십팔일 매사추세츠 공과대학교에서 디지털 바이오 분야 석학과의 대화를 갖고 이어서 인근 장소에서 한미 클러스터 라운드 테이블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이후 하버드 대학교를 방문해서 케네디 스쿨에서 정책 연설을 할 예정입니다. 하버드 연설은 지난 이백 년간 미국이 이끌어온 경제적 자유와 정치적 자유의 확대 과정을 회고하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디지털 시대 자유의 양면성에 관한 대통령의 생각이 담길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이십구일 귀국길에 오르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번 국빈 방미의 의의와 기대 성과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국빈 방문은 바이든 행정부로서는 지난 십이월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 접수 이후 두 번째이며 한국 대통령으로서는 이명박 대통령의 이천십일 년 국빈 방미 이후 십이 년 만입니다. 미 측은 동맹 칠십 주년이라는 뜻깊은 해에 이루어지는 윤 대통령의 성공적인 방미를 고대하면서 정성껏 예우를 다해 윤 대통령님 내외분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알려왔습니다. 윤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은 작년 오월 서울에서 첫 회담을 가진 이후 마드리드, 런던, 뉴욕, 프놈펜에서 만났으며 이번이 여섯 번째 만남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동안 축적해온 양국 정상 간 신뢰와 우정을 바탕으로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글로벌 포괄적 전략 동맹의 내용과 폭이 더욱 확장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첫째, 한미 연합 방위 태세를 더욱 공고히 하고 양국 간 확장 억제를 보다 구체적으로 작동시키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둘째, 경제 안보 협력을 보다 구체화할 것입니다. 안정적인 공급망을 구축하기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을 강화하고 반도체, 배터리, 퀀텀과 같은 핵심 신흥기술 분야 파트너십을 확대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정보, 사이버, 우주 영역에서 협력을 심화하게 될 것입니다. 셋째, 양국 미래 세대의 교류를 적극 뒷받침하고자 합니다. 특히 첨단 기술 분야 인재 양성을 위한 지원을 확대해 나가고자 합니다. 이는 동맹의 새로운 칠십 년을 준비하는 작업의 일환이기도 합니다. 추가한다면 양 정상은 인도 태평양을 지역, 지역을 포함한 글로벌 사회의 당면 과제를 함께 헤쳐나가기 위한 공조 방안을 모색할 것입니다.
이상 몇 가지 기대되는 성과를 말씀드렸습니다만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칠십 년 동맹의 시작과 과정, 그리고 우리의 모든 현재의 모습은 한미 가치 동맹에 기반하고 있다라는 것을 재확인하는 동맹 정상회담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와 앞으로의 과실들은 양국 정부가 합의하고 약속하는 차원을 넘어서 양국 국민의 모든 구성원들이, 특히 기업인들, 투자가들, 학생들, 예술인들, 교육인들, 그리고 미래의 모든 청년들이 한미 간에 보다 쉽게 접촉하고 교류하고 기회를 향유할 수 있는 무대를 더욱 확장해 나가는 정상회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